출발하면 안 돼요. 스크린샷 찍을 거예요. 자, 우리 김밥 주위로 모여, 룸메들. 저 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. 아, 귀여워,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아, 이거 김밥 터진다고요? 아, 멈춰, 멈춰. 아, 자, 포즈, 포즈 취해, 포즈. 포즈 취해. 포즈 취하라고! 진격의 트랙. 뭘 이렇게, 뭐가 이렇게 복잡해. 위험천만한 경주로를 따라 장애물을 헤치고 결승선에 도달하세요. <laughs> 어떡해. <laughs> 아, 여러분 다 가지 마요. 출발하지 마세요. <laughs> 출발하지 마. 다 내 뒤로 와. 아, 또 신맵이야? 나 어딨어? 나 되게 뒤에 있는 것 같은데? 아, 무슨 제일 뒤에 있어. <laughs> 아. <laughs> 오! 아, 무서워, 무서워. 어떻게 가는 거야? 아, 저한테 오지 마세요. <laughs> 이게 뭐야? 오, 오. 나 되게 잘하는 것 같아. 아니야? 어머. 아, 정신없어. 어디로 가야 돼? <laughs> 가운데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. 가운데로 가볼게요. 오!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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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! 뭐야, 여기 뭐야? 어디로 가야 돼? 안녕하세요. 룸메님들. <laughs> 룸메님들 열심히 걸어가는 거 봐. <laughs> 오! 뭐야, 뭐야. 와, 나 홀찌할 뻔했네? 아니, 여러분 커스텀 왜 이렇게 멋있어? 다 현질하셨어요? 와, 나 이거, 나 심장 쫄려서 못하겠어. <laughs> 떨어지신 분들 있나봐. 아니, 떨어지는 분들 뭐야. 툰드라 런. 서리가 낀 장애물들 통과하고. 아, 이것도 똑같은 건가 봐요. 그죠? 라라님 탈락 안 했어. 대박이래. <laughs> 아니, 아까 막 나 붙잡은 사람들 있었다고. 저 건드리지 마세요. 우리 이제 개인 플레이 합시다. 어차피 제 뒤로 오지도 않는 것 같은데. 막 나 손가락 떨린다? <laughs> 아, 뭐야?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아, 라라님 뉴비신데 김밥이시네요. 네, 현질했어요. <laughs> 아까 룸메님들 설치할 동안 현질했습니다. 서리가 낀, 이거 아까 전에 내가 떨어진 맵이잖아. 아, 나 진짜 나 좀 위축되는데.
여러분, 저 위축된다고요. 할 수 있어. 아까도 거의 들어왔어. 거의 들어갔는데 이제 한 2명이 앞에 있었거든요. 아, 눈치 안 챙겨도 돼. 나 그냥 내 실력으로 할 거야. 룸메님들. <laughs> 룸메님들. 아, 저 잡지 마. 아, 내가 잡았구나. 아, 죄송해요. 내가 습관적으로 시프트를 누르면서 가고 있었네. 빨리 가고 싶어가지고. 아우, 사람들 많아. 아, 우리 방 터진다, 터져. <laughs>
저 튕겼어요. 유유유유유 BANGJANG RARA 화이팅 유유.
<laughs> 아! 됐어, 됐어. 여기까지 왔어. 오! 까불지 않고 일로 가겠습니다. 어머, 이게 움직이네? 오, 무서워, 무서워. 아, 미끄러, 미끄러. 와, 야, 야. 아, 뭐야. 나 너무 잘하잖아. 아니네. <laughs> 이거 봐, 이거 봐. 됐다! 아! <laughs> 어려운 거 말고 문으로 돌진. 여러 문을 돌파해 결승선에 도달하세요. 가짜 문이랑 진짜 문 섞여 있대요. 이건 약간 뒤에서 하는 거 봐. 오, 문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이게 뭐지?
라라님 올라가서 행복합니다.
Hi.
약속 지켰어요. 1라운드는 저희가 깔아드릴게요. 눈물.
1라운드는 여러분이 깔아주신 거예요? 감사합니다. 아, 이거는 막 근데 어려운, 막 탈락하고 그러는 게 없는 것 같은데요? 그냥 막 가면 되잖아. 대충 눈치 봐서 이렇게 같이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비켜, 비켜. 어, 뭐야, 뭐야. 아우, 시원해. 아우, 시원해. 어, 이거 뭐야. 우와. <laughs> 우와, 나 3등 했어. <laughs> 저 3등 했어요. 장애물을 통과하면서 두 바퀴, 아, 두 바퀴나 완주해야 돼요? 아, 어우, 어우, 힘들어. 나 너무 아파. 끝난 거 아니에요? 야호! 아, 너무 쉽네.
와, 라라님 들어오시는 거 기다리려고 앞에서 룸메님들 몇 명이 기다리고 계시는 거야.
중세 자매,
크크크크크크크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거기에서 다들 볼 일이 있었어요. 중세 장애물을 통과하래. 아, 되게 딱 봐도 되게 무서워 보여. 막 도끼 있고. 그럼 이번에도 좀 한번 기다려보세요. <laughs> 라라님 저거 힘드실 듯. 그래 보이나요? 가자, 가자.
우와. 와! <laughs> 오, 되게 재밌어, 되게 재밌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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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? 오, 됐다, 됐다. 오, 오, <laughs> 김밥 다 터진다. 네, 방향키 누르고 있는데요? <laughs> 아, 지금 모르겠네. 갑자기 못해. 가, 가, 가. 아이고. 아, 바람이에서 계속. 모르겠어. 다 기다리고 있다고 저를? 에이, 거짓말. 아이, 어떻게 하다가 왔다. 아, 나 무서워. 또 떨어질까봐. 아, 이거 봐. <laughs> 아, 뭘. 아이고. 아이고, 경치 좋다. 아, 아. 알았어, 알았어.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잖아. 이렇게 슝. 아유. <laughs> 뭐야? 시간이 있었네요. 나 떨어진다. 아니, 이거 이분들이 다 나를 기다려줬었단 말이야? <laughs> 여러분들 너무 다정한데 내가 그 모습 못 봤어. <laughs> 아, 진짜요? 여러분들끼리 다 결승선에서 손 흔들고 있었다고요? <laughs> 남편분이 라라님 못한다 해서 닥치라 했대. <laughs> 여러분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 우리 지금 다 같이 있을 때 1라운드 지금 시작점에서 스크린샷 찍고 갈 거거든요? 그러니까 여러분들 출발하시면은 여러분들 스크린샷 못 찍어요. 알았죠? 자, 우리 김밥 주위로 모여 룸메들. 중세 장애물? 이거 아까 했었던 거네. 출발하지 마. 아, 이게 그건가? 바람 타는 게 여기 있던 건가? 아니죠, 아니죠. 제 주위로 모여요, 여러분. 왜 이렇게 많아? 저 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. 아, 귀여워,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아, 이거 김밥 터진다고요? 아, 멈춰, 멈춰. 아, 자, 포즈, 포즈 취해, 포즈. 포즈 취해. 포즈 취하라고! 포즈 취하라고. 포즈 취하라고. 자, 포즈. V, V, V. 아, 모르겠다. 그냥 가자. <laughs> 가요, 가. <laughs> 아, 웃겨. 어떻게 가지? 아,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. 아닌데? 아, 기다려봐요. 아, 이거 1라운드 아니었어? 이렇게 갈래, 그냥. 아, 안 돼, 여기 아니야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와! <laughs> 아, 또 여기. 여기네. 저기 결승선에 되게 엄청나게 많은 우리 룸메님들이 보이거든요? <laughs> 저기서 기다리는 거 봐. 어머, 어머. 아, 이거 그냥 막 가면 안 되는구나. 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봐요, 여러분. 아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왜 종료됐어? 아, 시간이 있었구나. <laughs> 아, 창피해. 아, 시간이 있었구나. 아, 제가 그거를 생각을 못했어요. 다시 해볼까요? <laughs> 이분들 다 나 기다리느라고 그런 거야? <laughs> 아, 나 못 봤어. 우리 이렇게 애틋해? Roll on. 아, 딱 봐도 어려워 보인다. 회전하는 링을 가로질러야 된대. 딱 봐도 어려워 <laughs> 보이네요. 하지만 저는 균형 감각이 좋기 때문에 좀 전에도 말했다시피. 오, 되게 무섭게 생겼어. 자. <laughs> 아. 알지, 알지. 알지, 알지, 알지. 알지, 알지. 이거잖아, 이거잖아. 이거잖아, 이거잖아, 이거잖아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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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이렇게 가지. 우유, 유. <laughs> 나 되게 많이 온 건가? 지금? 안 돼, 떨어지지 마. 아유, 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우와, 야, 진짜 아슬아슬하다. 우와, 예, 예. 아, 통과할 수 있어요. 지금 아직 한 분밖에 성공하지 못했단 말이에요. 얘 왜 이래? 얘 왜 안 가? 다 어렵나 봐, 이게. 뭐야? 아니, 5명 성공했다고? 아니, 이렇게 많이 떨어졌다고요? <laughs> 다 떨어졌어.
와, 이거 진짜 어렵나 봐. 기다리다가 떨어지신 거라고요? 그거는 제가 못 봐서 모르겠고. <laughs> 아니, 균형은 잘 잡았는데 고소공포증이 있어요. 쉬운 거 다 알아. 눈 굴러와요. 얼어붙은 설산을 등반해서 산꼭대기 올라가래요. 길 찾기가 어렵다고? 아니, 한 10분씩 줘야지. 이런 거. 오, 오, 좋아, 좋아. 이거 타자. 요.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이거 어떻게 통과해요? 다들 이걸 어떻게 통과하는 거야? <laughs> 이게 뭐야, 이거? 나 또 마의 구간에 들어온 것 같은데? 알았어, 알았어. 야, 오! 됐어. 됐다, 됐다. <laughs> 아, 이렇게 하는 거야? 같이 가요. 같이 가요. 에, 난 보리보리 쌀 하는 것 같아. 같이 가요, 같이 가. 됐다. 뭐야? 여기로 올라가야 돼? 올라가는 거예요? 아, 또 무서워. 이거. 나 기다려주고 있어. <laughs> 와, 귀엽다. 나 기다려주는 거 봐. 드디어 만났다, 우리 룸메들. 나만 잘하면 되는데. 완벽한 균형. 아, 또 제가 균형 감각 360도 시소를 가로지르며. 아, 벌써 어지러워. 해보자. 가보자고. 뭐가 균형인데? 이렇게. 안 돼, 안 돼. 이걸 내가 늦게 가면은 가라앉잖아. 아우. 안 돼, 같이 가, 같이 가. 나도, 나도, 나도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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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아, 됐다, 됐다. 통과했다, 여기. 균형 감각 어때요? 저 괜찮아요? 아, 어머, 떨어졌어. 아, 이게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가지고 너무 무서워요. 너무 무서워요.
무서워요, 무서워요. 와, 나 기다려준다. 들어가요, 들어가. 가자, 가자, 가자. 아. 아. 언제까지 저 기다려주실 거예요? <laughs> 살금살금 가짜 타일을 피하면서. 가짜 타일? 오징어 게임 아니에요, 이거? 떨어져도 돼요? 아, 눈치 게임이에요? 뭐야, 뭐야. 아, 다시 시작하네. 그러면 저 그냥 가만히 여기 있어도 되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해볼게요, 해볼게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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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, 저기 어떻게 가지? 갑자기 여기를 못 지나가겠네? 아, 벌써 노란색이 없어졌는데요. 저 길을 모르겠는데요. <laughs> 아니, 기다렸다가 가라고? 뭘 기다려요? 아, 이렇게? 나 길 알려주시나 봐. 아, 뭐야? <laughs> 아, 많이, 많네, 그래도.